한때 저렴한 생면집 붐이 있었죠. 오별난 멸치국수도 그때 생긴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메뉴들 가격은 정말 저렴했어요. 저는 냉국수 곱빼기와 잎새찐 만두를 주문한 뒤 맥반석 계란이나 까먹으며 수다를 떨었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냉국수는 한눈에 봐도 가격에 비해 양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꼈어요. 눈으로 하는 감상은 여기서 그만하고 맛을 한번 볼까요? 먼저 육수부터 후루룩 마셔봤는데 멸치 맛에 약간의 매콤함이 가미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너무 차가워서 육수가 면에 잘 안 배었는지 면 자체는 좀 싱거웠어요. 그래도 그 덕에 야채의 향과 맛은 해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잎새 찐만두는 그냥 일반 찐만두 맛이었어요. 양념이 강하지 않은 음식을 좋아하는 저에게 국수 맛은 super ultra magic great이었습니다.